네, 이번 시간에는 subtool 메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초기 화면인데요. 일단은 subtool 메뉴가 없습니다. 여기 tool 메뉴 밑에는 없죠. 그 이유는 지금 파일이 아직 없기 때문에 아무런 메뉴가 지금 보이지 않고요. 먼저 그 GTL 파일이나 그런 작업 파일이 있어야지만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먼저 콤마를 눌러갖고 lightbox 열어갖고요. 이번에는 프로젝트 파일의 안에 있는 요 파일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파일은 GPR 파일인데요. 전에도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GPR 파일은 GTL 파일과 틀리게 모든 설정이 다 불러져 옵니다. 예를 들어서 material 정보나 백그라운드 정보, 그런 정보들이 다 불러져 오는데요. 한번 열어보면요. 이와 같이 background color도 바뀌었고요. 그리고 material도 skin shade material로 자동으로 바뀌면서 이 작업자가 저장한 그대로 파일이 열리게 되겠습니다. 이 파일을 열면은 이제 subtool이나 다른 기타 메뉴들이 활성화가 된 것이 확인이 됩니다. Subtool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subtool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알아볼 텐데요. 이렇게 subtool 열어보면은 지금 이 해당 파일에는 여러가지 subtool이 존재합니다. 각자 지금 이렇게 subtool이 분해가 되어서 이렇게 있고요. 먼저 여기 메뉴에 대해서 알아보면요. 여기 이 교차하는 부분과 마이너스 교차하는 부분과 이 합집합, 교집합, 요런 표시는 나중에 여기 보시면은요, Dynamesh 그 옵션에 대해서 얘기할 때 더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우선 요 연필 같은 그런 이거는요, 예상되는 바와 같이 텍스처입니다. 지금 누르면은 꺼졌다 켜졌다 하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눈 아이콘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 해당 subtool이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눈을 클릭을 하시면은 다른 subtool이 다 숨겨진다는 뜻입니다. 그 중에서 선택이 되지 않은 한 subtool만 보고 싶으면은 눈만 클릭을 하시면, 예를 들어서 요 옷을 클릭을 하면은 옷이 보이게 되겠죠.
자, 그리고요, list all이라는 거는 여기 보면은 단축키 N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N을 눌러주시면은 이와 같이 subtool을 간편하게 선택할 수 있는 그런 단축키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여기 화살표 표시들이 있는데요. 자, 예를 들어서 요 직선으로 되어 있는 화살표는 선택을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가진 게 이 직선 화살표의 모양이고요. 그리고 여기 바로 밑에 있는 얘네들은 눌러주시면은 해당 subtool을 순서를 밑으로 내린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Shift를 눌러서 선택을 하시면요, 바로 맨 위로 보내는 기능입니다. 반대로 Shift를 누르는 상태에서 아래 화살표를 누르면 맨 아래로 보내겠죠. 자, 이런 식으로 subtool의 순서를 조절할 수가 있고요. Rename은 이름을 변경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Auto Reorder는요, vertex count로 subtool의 순서를 바꾸는 기능입니다. 자, 그 다음에 all low와 all high가 있는데요. 이거는 무슨 뜻이냐 하면은 일단 geometry 바로 밑에 있는 geometry 그 메뉴를 먼저 설명을 잠깐 드리면요. 여기에 그 subdivision 레벨이 있습니다. 지금 몸 subdivision 레벨 1로 낮췄고요. 그 다음에 단축키 D를 누르면은 subdivision 레벨 2단계, 3단계, 4단계, 5단계 순차적으로 올라갑니다. 자, 그 subdivision 레벨을 전부 다 내린다는 게 all low겠고요. All low를 누르면은 여기에 있는 subtool이 전부 다 subdivision 단계가 전부 다 낮은 상태로 되겠습니다. 반대로 all high 하면은 모든 subtool의 subdivision 단계가 다 올라가겠죠. 그 다음에 duplicate는 복사합니다. 자, 이와 같이 해당 subtool이 하나 더 생겼죠. 자, 그 다음에 split, 여기 보면은 밑에 보면 split, merge, remesh, project, extract 메뉴들이 더 있는데요. 먼저 split을 열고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자, split, 먼저 group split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Group split은 먼저 Shift F 버튼 눌러갖고 그 그룹에 대해서 이렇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여기 그 단축키는 잠깐만요. 여기 설정을 조금 내려갖고 보여드리면요. 여기 있는 버튼이죠. Polyframe을 확인이 가능한 요 Shift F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와 같이 색깔이 다른 두 개의 polygroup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group split을 누르면요. 이 그 polygroup에 따라서 분해가 됩니다. Subtool이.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누르면은 이와 같이 두 개의 subtool로 분해가 되고요. 이제 각자 틀린 subtool이 돼갖고 수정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런 기능이었고요. 그 다음에 Split Similar Parts를 누르면요. 예를 들어서 자, 다른 거는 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shoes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눈 버튼을 누르면요. 다 보이고 반대로 꺼준 상태에서 Split Similar Parts를 누르시면요. 그 비슷한 vertex 숫자로 분해가 됩니다. 즉, 지금 shoes를 보면 구성이 요 부분이랑 왼쪽 종아리 부분이랑 오른쪽 종아리 부분이랑 vertex가 비슷하겠죠. 그리고 신발이랑 왼쪽 신발이랑 오른쪽 신발이랑 vertex 숫자가 비슷하기 때문에 만약 이 버튼을 누른다면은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두 파트로 나뉘게 될 겁니다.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비슷한 vertex 숫자끼리 분리가 됩니다. 참고로 이렇게 split 한번 시키면요. 컨트롤 Z를 눌러도 되돌아가기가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split 메뉴를 사용하기 전에 좀 신중하게 사용을 하시기를 권유를 드리고요. Split Parts는 자, 먼저 간단하게 컨트롤 누르시면요. 해당 그 메뉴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설명서를 볼 수가 있는데요. 이 그 Split Parts는 이 중에서 Curve Surface라는 브러쉬를 선택을 한 다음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커브 브러쉬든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나중에 브러쉬 소개를 할 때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일단은 이 중에 하나 선택을 하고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다운이 되어갖고 다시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상치 못하게 갑자기 ZBrush가 다운이 되어갖고 부득이하게 지금 다시 오픈을 했습니다. 다시 이어서 설명을 드리면요. 일단은 Curve Surface 브러쉬를 선택을 한 상태에서요. 다시 Shoes를 선택을 하고 그려보려고 하면 이와 같이 메시지가 뜹니다. 지금 여러가지 multiple subdivision level이 있기 때문에 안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자, 이와 같은 경우는 지금 geometry 메뉴를 열어보시면요. Subdivision 단계가 여러 개 있기 때문에 이 Curve Surface Brush를 사용할 수 없다고 말이 나옵니다. 자, 이럴 경우에는요. 먼저 subdivision을 레벨 1단계로 내려놓은 다음에요. 그 다음에 Freeze Subdivision Level을 누르면은 잠시 동안 이 subdivision 레벨만 작업이 가능합니다. 지금 여기 비활성화가 됐죠? 그 말 뜻은 이제 subdivision이 여기에 켜져 있는 상태에서는 한 개밖에 지금 subdivision이 없는 상태로 잠시 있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는 이제 Curve Surface Brush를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이와 같이 두 개의 라인을 그리면은 자동으로 mesh가 채워지게 됩니다. 자, 이게 Curve Surface Brush의 그런 용도인데요. 일단 이 상태에서 mesh를 간단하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subtool에 다시 돌아가고 아까 설명을 드리려고 했던 Split Parts라는 그 옵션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은 자, 이 상태에서 새로운 mesh가 지금 Shoes라는 subtool 안에 지금 새로운 mesh가 이와 같이 지금 생긴 겁니다. 아직까지는 지금 subtool 안에 존재하고요. 이거를 따로 떼어서 다른 subtool로 만들어서 각자 이렇게 작업을 할 수 있게 하는 게 바로 이 split의 기능입니다. Split Parts를 눌러보면은요. 자, Control Z를 돌아갈 수 없다. 그런 신중히 하시오라는 메시지가 경고 메시지가 뜹니다. OK를 눌러보면요. 자, 여기서 아까 각자 분해가 된 걸 확인이 가능합니다. 지금 제가 curve surface로 만들었던 그 mesh도 따로 분리가 되고요. 반대로 마찬가지로 shoes가 다 이산가족처럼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즉 파트마다 다 분리한다는 게 바로 split parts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계속 진행을 해보면요. 요번에는 split unmask point가 있습니다. 자, 요 메뉴는 다 예상이 가능하시겠지만 마스크를 사용해 갖고 split를 하는 겁니다. 마스크 방법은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클릭 드래그를 하면 이와 같이 마스크가 가능합니다. 이 상태에서 누르면은 split 두 가지 종류가 있죠. Split unmask point는 자, 이와 같이 마스크가 안 된 곳을 분리하거나 또는 마스크가 된 곳이 분리하거나 둘 다 뭐 비슷한 기능이겠죠. 이런 식으로 따로 subtool을 분리를 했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그 curve surface brush를 보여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또, 자, 이와 같이 하나 만들어 본 다음에 Shift F 버튼을 눌러보면은 이와 같이 curve surface로 생성이 된 mesh는 여러 가지 poly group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즉, 요 면은 분홍색이고 다른 poly group이고요. 노란색은 또 다른 poly group입니다. 이 상태에서 group split을 누르게 되면은 각자 다른 색깔들, 지금 틀린 색깔들이 각자 다 분리가 되겠죠. 자, 눌러보면은 이와 같이 다 따로, 요면 따로, 요면 따로, 요면 따로, 이런 식으로 다 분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merge. Split의 반대말은 merge겠죠. 합친다는 뜻입니다. Merge down은 밑에 있는 거랑 밑에 있는 subtool이랑 합친다는 뜻입니다. Always OK 그 하면은 다음 restart 전까지는 이 경고 메시지가 뜨지 않습니다. 눌러보고요. 합치고 다시 뿔뿔이 흩어졌던 애들을 다시 merge를 시켜갖고 다시 붙였습니다.
자, 죄송합니다. Merge Similar는 아까 위에서 Split to Similar Parts랑 비슷합니다. 비슷한 mesh끼리 합친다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remesh는 ZBrush 4R6부터 상당히 그 사용 빈도가 줄어들 텐데요. 왜냐하면은 이 geometry에 보면은요, ZRemesher라는 기능이 요 기능을 거의 대체를 합니다. 말 그대로 mesh를 다시 생성을 한다는 건데요. ZRemesher가 상당히 좋은 기능을 가지고 ZBrush 4R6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이제 얘는 거의 쓸 필요가 없습니다. 뭐냐 하면은 눌러주시면은 이와 같이 그 mesh를 새로 생성한다는 뜻입니다. 별로 쓸 일이 없을 것 같고요. 앞으로는 나중에 ZRemesher 자세히 설명드릴 때 그때 이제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프로젝트 기능은 프로젝트는 여러분이 아시는 것 같이 빔 프로젝터, 즉 투영하다 뭐 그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하나의 디테일을 다른 쪽 mesh에다가 옮긴다, 투영한다 그런 뜻입니다. 한번 예제를 보여드리면요. 자, 일단은 Shift F 버튼을 눌러갖고 polyframe 버튼을 꺼주시고요. 자, 얘를 한번 duplicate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Duplicate를 하고요. 그 다음에 새로 생긴 이 duplicate 버전을 subdivision을 1로 한 다음에 delete higher를 눌러갖고 그 나머지 위에 있는 subdivision 정보를 다 지웁니다. 그렇게 되면은 duplicate이긴 하지만 두 개의 다른 mesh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 delete higher로 subdivision 지웠던 거를 control D를 눌러갖고 subdivision을 높이면요, 이와 같이 뭉개지면서 subdivision만 polygon 숫자만 올라가는 그런 mesh가 됐고요. 자, 아까 6단계였었죠. 처음이 6단계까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ubdivision 6단계입니다. 자, 6단계까지 올렸지만, 아이고, 4단계에서 실험을 해보면은요. 자, 첫 번째 거도 subdivision 4단계로 낮추겠습니다. 자, 4단계, 그리고 복제되어진 얘도 4단계입니다. 이 상태에서 처음에 모델링을 두 번째에다가 디테일을 옮기고 싶을 때 이 Project All이라는 기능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옮기고 싶은, 즉 얘에다 옮기고 싶으면은 얘를 선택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눈 버튼을 눌러갖고 카피하고 싶은 object를 켜줍니다. 이 상태에서 Project All을 누르면은 디테일이 옮겨가는데요. 근접해야지 디테일이 잘 옮겨집니다. mesh와 mesh 사이가 근접을 해야지 디테일이 잘 옮겨지는데요. 자, distance로 조정을 할 수가 있고요. 자, 예를 들어서 distance를 좀 높여준 상태에서 Project All을 누르면은 자, 이와 같이 계산이 들어갑니다. 잠시 멈췄다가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자, 시간이 좀 지나갔고요. 완성이 됐고요. 한번 확인해 보면요. 첫 번째 모델링을 꺼보면은 자, 지금 똑같이 그 디테일이 옮겨졌죠. 이제 둘 다 똑같은 그 mesh가 되었음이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프로젝트 기능을 알아보았고요. 마지막으로 extract는 추출이라는 뜻입니다. 자, extract는 추출인데요. 어떻게 추출을 하냐면요. 마스크를 씌운 부분을 추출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mesh 위에다 그려주겠습니다. 이러한 모양을 extract를 눌러주면요. Mesh로 따로 추출이 되는데요. 이 밑에 있는 accept 버튼 누르기 전까지는 mesh로 따로 생성이 되지 않습니다. Extract를 눌러주시면은 지금은 preview 상태고요. 미리 보는 단계입니다. 그리고 두께를 여기 thick 두께를 조절해 갖고 다시 extract 버튼은 이와 같이 두꺼운 것도 할 수가 있겠고요.
예를 들어서 어디에 사용할 수가 있겠냐면요, 옷 같은 거를 만들고 싶을 때 이와 같이 맨몸으로 있는 캐릭터를 이렇게 마스킹으로 씌워준 다음에 extract를 누르면은 바로 옷이 생성이 가능하겠죠. 그 다음에 accept를 눌러주면은요, 이와 같이 따로 SubTool이 분리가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부터 옷으로서 만들 수 있는 그런 조건이 형성이 되는 거죠. 네, 여기까지 SubTool 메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